사진은 청운문학도서관이고요. 뒤에 북악산이 보이죠? 한옥으로 아주 멋진 도서관입니다. 청운공원 밑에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이만 이백사십일 일 일일 퍼즐 Daily 일일만보 천삼백삼십일 일 일일 퍼즐 천구백이십 일입니다. 어제는 청운문학도서관 지났는데요. 동네 골목길 관광 문학둘레길, 이게 좀 길어요. 칠 점 육 킬로미터 거의 팔 킬로미터 되고요. 눈도 많이 내려서 좀 고생했습니다. 이만 삼천 보 걸은 날이고요. 걷기길 스물두 번째입니다. 예, 뭐 사실 제목은 청운문학도서관으로 했지만 이제 걷기길 이십이 동네 골목길 관광 문학둘레길, 길어 보이죠 벌써? 이게 문제가, 예, 이걸 걸었습니다. 이게 이제 목표입니다. 목표 백 퍼센트 똑같이 했고요. 예, 낙원 악기 상가 출발했고요. 여기 인사동 입구에 멋진 그림이 있죠. 일월도인가 아마 이름이 그랬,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북촌문화센터, 석정 보름우물, 보름은 말 같다 이렇게 돼 있고요. 예. 가회동 성당 있습니다. 예, 이건 국립현대미술관 앞이죠. 예, 이거는 금호즈라고 하는 커피숍, 카페, 마을 쉼터에 있는 거고요. 음, 청운공원의 눈입니다. 예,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눈 내리는 모습이고요. 청운문학도서관. 예, 저기 이제 부암동에 있는 교회죠. 저거는 청운문학도서관. 예, 폭포도 있고요. 분위기 있습니다. 예, 아주 좋아합니다. 이 인왕산이 사실 어진임금의 산인데 이 호랑이가 있다 보니까 자꾸 호랑이 산으로 생각을 합니다. 윤동주 문학관 코스의 끝이어서 완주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이었습니다.